여러분 제 브이로그에 나오실래요?
너무 귀여워. 이거 볼터치.
나 셰프야!
난 햄프라고.
나도 창현이야, 너 아이 컨택.
하나, 둘, 셋.
나 아까 학교 가면서 생각했는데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
사랑스럽다.
진짜 아주 좋았어.
여러분 제 브이로그에 나오실래요? 아, 얼굴 안 나와요.
얼굴 안 나와.
목소리만 나와요.
그래요? 네.
목소리도 심지어 빨리 감기여서
근데 진짜 빨리 감기여서.
아, 그래요? 지금 찍고 계실 거예요?
네.
우와. 카메라로 찍으시네요?
폰으로도 찍고.
오, 신기하다. 출연해도 돼요?
네. 이미 지금 출연되고 있어요.
아니, 마스크 찍어줘.
그래서 찍어야 돼요. 빨리 들어주세요.
이게 제가 만든 쪼언니 인형인데 진짜 주원이 생각하면서
겁나 귀여워.
이걸 어떻게 만든 거지?
이거 어떻게
이거 제작해서 이게 들어갔어요.
아, 주문 제작? 포커스 잡아줘.
헐, 너무 귀여워. 이거 볼터치도 일부러. 근데 지금 머리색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딱 그 전에 샀는데.
이거 다 보여줄까?
그러면 이제 이거랑
좀댕이들.
귀요미들.
좀댕이들.
아기 몬스타엑스.
귀여워. 어떡해.
주원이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요?
입술 포인트거든요.
와, 진짜 금손이다. 난 그런 거 못해. 난 진짜 못해.
나도 손이 똥이라.
나도.
포카
아, 나 포카 예절할 정신이 없어. 내 눈탱이.
아니야. 해야 돼.
어쩔 TV다 진짜. 그래도 내 브이로그니까 내가 나오게 해야겠지?
오, 야, 탕수육 냄새 지린다.
너 먹어. 탕수육 먹어.
지린다.
나 내일 먹게. 안 보이는데?
와. 내가 셰프야. 난 햄프라고. 나도. 지금 그럴 정신 없. 야, 이거 쓰레기 봉지.
여기 온 봉지다. 왜?
목 봐라.
나 장난 아니지.
너 크림 너무
미안한데 네 눈 봐라.
너네 둘이 서로 보지 마.
네가 지금 나한테 목 봐라.
야, 그만
야, 오늘 나 진짜 알러지 올라오고 싶었어.
이거 국물이 아, 탕수육이구나. 두 개가 뭉쳐있어?
제 거예요, 선생님.
면이었어.
괜찮아요.
죄송. 양이 너무 많아 보였어.
배고파서 예민해.
야, 나보고 내 거.
두 개 한 번에 준 줄 알았어.
어? 나 오늘 사골 제일 많이 친다, 야.
야, 이거 줘. 이거 잘 줘. 너 여기다 줘.
형원이 레전드. 형원이 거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어디서 찾냐고.
그냥 밥을 먹을래?
이건가?
난 먹으면서 배고프지?
응, 왔는데?
나 이제 점점 눈을 못 뜨겠어, 얘들아.
안 떠져? 아파서? 부어서?
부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니?
밤에 편의점 가서 얼음이라도 사와.
못 찾았어, 파일을.
걔 내일 엄청 부어있을 것 같아.
우리 엄마가 나보고 어디에 누구한테 맞은 줄 알았대.
누구랑 싸운 것 같아.
이거 다 가져가면 돼.
나 기분 너무 형원이가 레전드였어.
야, 나 지금 형원이랑 지금 야,
너 지금
진짜 형원이가 미친 것 같아.
체프해라.
어떡해, 형원이?
형원이 좋지.
아니, 애가 눈이 나 사진 개망했지.
사진 진짜 많이 찍구나. 창현이야, 너 아이 컨택.
아, 그래, 고맙다.
오케이, 이거
야, 멋있다 너의 우정.
좀 마주쳤다.
멋있다, 멋있다. 아주 멋있다.
제발 기강 좀 잡혀 너는.
나 형원이 보여주려고 지금 옮기는 거야. 알고 있어?
왜 형원이를 보여?
아니 우리
이거 내려갔는데 나 뭐 눈이 보이네.
누가?
약사가 잘 보이네.
근데 이거 잘 보이는데요?
잘 보이는데요?
이거 눈에 친 거면 밑에를 친 거니까.
어, 그치. 어, 완전 딱 여기 저 이렇게 부을 줄 몰랐다. 근데 여기만 그냥 상처나고 말겠지?
여기 있다.
했는데 이거 한순간 살짝 부은 걸 바로 알았어. 그래서 딱딱해지더라.
이게 뭐야?
이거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아, 나야?
어, 너야. 아, 형원이 줌 좀 해봐.
안 보여.
왼쪽? 형원이의 눈빛을 보자.
줌 어떻게?
응, 형원이 눈빛 보여. 아, 하트 해주네.
맞아.
저 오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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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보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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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여? 근데 진짜 빨리 간다.
야, 근데 진짜 빨리 간다 화면으로 보니까.
어, 귀여워.
거울 봐, 귀여워 죽겠어. 씨.
어디? 아씨. 너 형원이만 보고 있니?
나쁜 사람이네.
<laughs> 지금 눈 얘기하고 있네.
내가 갔다.
너 눈 괜찮아? 이런 거 같은데?
손 안 돼?
얘 맞아, 근데
그러니까 몰랐어, 몰랐어. 그러니까 내 기현이가 내 눈을 쳐다보니까 나도 기현이 눈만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걱정. 아, 뭐야, 뭐야, 귀여워.
지금 맞아, 맞아.
아니 진짜 걱정해, 귀여워.
하루 종일 얘기만 했다니까.
손 대줘, 손 대줘.
대줘. 아, 손 대줘.
그죠, 왜 그래?
야, 나 형원이랑 생각보다 빨리 지나갔네.
엄청 빨리 지나갔는데?
기현이랑 얘기 되게 오래 했어.
야, 기현이가 더 오래 얘기.
기다리잖아 지금.
그래, 텀이 생겼네 이거.
기현이 끝까지 얘기해.
맞아.
아, 유기현 너무 좋아.
어, 계속 얘기해.
아, 귀여워 죽겠다.
기현이가 이렇게 오래 얘기를 한다고?
아니, 기현이 진짜 끝까지 얘기하자. 일어나서도 왜 계속 눈 마주치잖아. 아, 민혁이 들을 때 진짜 강아지처럼 고양이 거 너무
야, 난 그게 제일 귀여워.
창균이 기다려, 창균이 기다려.
넘어가세요.
너 그러니까 콩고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기다려요. 넘어가세요.
넘어가시라고요.
헤헤. 앨범 넘어갔어.
어, 넘어가니까 다 넘어가.
교통체증 있는 거 마냥.
몰랐네.
창균이 표정, 창균이 표정.
아, 창균이 표정이 잘 안 보이네. 야, 근데 너 왜 창균이 너무
야, 너 왜 이렇게 순조롭게
아니, 뭔가 이렇게 인사라도 하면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넘어가.
아쉬워.
너무 쿨하게
아, 그래? 너 민혁이 때도 한 번 다시 앉았잖아.
아, 그 민혁이 말 걸어가지고 그랬을 거야 아마.
아, 그 너가 기현이가 말 거는 거 듣지 못했어.
너무 귀여워. 아니 근데 난 마티가 이 굴러가고 있는데? 헤헤헤.
뭐야?
너무 예뻐 이거.
아, 같이 가. 잠깐만, 이거 이번 거네? 어, 야!
어, 뭐야? 액자 사러 가야지. 어디로 가야?
저 복숭아 미쳤는데?
여기 그게 없나?
뭐? 너가 가져가야 된다 했다. 아, 미쳤지.
아, 이날은 나도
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미친.
너무 예뻐.
헐, 케이콘 도라이지.
아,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저기 유기현이 미쳤는데? 어, 야, 이거 채영은 너무 예쁘다. 아, 예뻐. 귀여워.
파티 파티!
현이야, 생일 축하해.
쎄하다. 싸늘하다. 누군가의 최애가 없을 것 같아. 싸늘하다. 싸늘하다. 형원이가 어떡해?
형원이가 없네? 어떡하지?
넌 최차에 다 왔네.
그렇긴 한데.
<laughs>
어떡해. 너무 예쁜데?
보래 너무 귀엽잖아요. 귀엽잖아요. <laughs> 체프야, 보고 있니? 보고 있니?
미쳤다. 너무 예쁘다. 아, 이게, 아, 이번에
이 주먹 뭐야? 이 주먹 뭐야? 너무 귀여워.
미쳤어.
야, 이거 이 주먹 미쳐? 맞다. 아이디 그거 있다.
헐.
나 근데 이건 진짜 연예인이네.
그니까 이거 너무 연예인이야.
아니, 누가 봐도.
아니, 나 너무 약간 나 몬스타 이런 <laughs> 증명사진인데?
너무 누가 봐도.
아, 너무 몬스타엑스다. <laughs> 아우, 몬스타엑스시네요.
너무 상어같이 나왔어.
몬스타엑스시네요. 내 거?
응. 한 번에 나오면 평생 해야 돼.
아, 평생?
무해곰이네? 는 인정. <laughs>
야!
야, 그냥 이 둘 중에 그냥 두 개가 있어도 평해야 돼. 이거야! 한 번에 최애가 나오는. 하나, 둘, 셋. 차이, 둘 다 차이가 나왔어.
뭐야?